안녕하세요, 리바이버입니다. 얼마 전 차량용 안드로이드 스트리밍 스틱 스마트 에이 이백 플러스 투에 대해 리뷰를 했었는데요. 두 개의 영상이 각각 조회수 오천 회, 총 일만 조회수를 넘어갈 만큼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셨습니다. 그만큼 차량용 안드로이드 스트리밍 스틱, 특히 이 스마트 에이 이백 플러스 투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알고 싶어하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스마트 에이 이백 플러스 투의 열네 가지 장점 그리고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경쟁사 제품과의 비교나 리어 모니터 화면 설정과 같이 별도의 장치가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는 직접 시연할 수가 없어서 제조사에서 받은 영상을 사용했습니다. 첫 번째, 바탕화면에 시계를 없애면 어플을 추가할 수 있고 사진을 다운로드 받아서 배경화면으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저는 좀.
두 번째, 경쟁 제품은 기본적으로 구글의 크롬 기반이라 일부 동영상 재생이 안되기도 하는데요. 스마트 에이 이백 플러스 투는 삼성 인터넷 브라우저가 기본이기 때문에 경쟁 제품에서는 안되던 동일한 영상이 재생이 됩니다. 세 번째, 유튜브 광고 영상 때문에 월 만원의 금액을 지불하고 유튜브 프리미엄을 가입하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유튜브 광고 스킵 기능이 있기 때문에 광고 건너뛰기 아이콘이 뜨면 누르지 않아도 자동으로 스킵을 해주는 기능이 있어서 굳이 유튜브 프리미엄을 가입할 필요가 없습니다. 네 번째, 컴팩트하고 가벼운 크기로 수납이 편리합니다. 제 소렌토조차도 중형 에스유브이임에도 불구하고 유에스비 데이터 포트 주변 수납 공간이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닙니다. 그러면 소렌토보다 작은 차들은 더 수납 공간이 작기 때문에 스트리밍 스틱을 놔둘 공간이 부족할 수 있겠죠. 하지만 이 제품은 작아서 이렇게 수납이 가능하고 또 가볍기 때문에 동봉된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거꾸로 부착하더라도 떨어지지 않습니다. 다섯 번째, 구글 어시스턴트 어플이 기본 설치되어 있어서 운전 중에도 안전하게 화면을 터치하지 않고도 여러가지 어플을 사용하거나 정보를 검색할 수 있습니다.
헤이 구글, 오늘 날씨 알려줘. 박보영 나이가 몇 살이야? 삼십이 세입니다.
여섯 번째, 원스토어가 기본적으로 설치되기 때문에 구글 플레이스토어에 올라오지 않는 유용한 어플들을 다운받아서 설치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만약 차량에 리어 모니터가 있다면 무선을 통해서 동일한 영상을 출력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무선 에이치디엠아이 동글이를 이용해야 하는데 이 점 사 기가헤르츠는 화면이 끊길 수도 있기 때문에 오 기가헤르츠 무선 동글이를 사용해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운전석에서는 티맵을 보고 리어 모니터로는 유튜브나 넷플릭스를 볼 수도 있는데요. 먼저 스마트 에이 이백 플러스 투의 플러스 투 설정에 들어가서 안드로이드 오토 모드로 전환을 누르면 안드로이드 오토 화면이 뜨는데요.
참고로 이 화면이 떴다고 해서 스마트폰이 연결된 건 아닙니다. 에이이백 플러스 투에서 접속을 한 거고, 여기서 안드로이드 브이엑스 어플을 클릭하면 안드로이드 오토 안에서 기존의 어플 화면이 보입니다. 그러면 이 안드로이드 브이엑스 어플을 통해서 보는 화면은 리어 모니터 화면이 되고, 운전자는 안드로이드 오토 화면의 홈 버튼을 누르고 내비를 실행하면 운전자는 내비를 보고 뒤에 탑승한 사람은 넷플릭스나 유튜브를 볼 수 있는 겁니다. 여덟 번째, 유튜브가 풀 화면이 됩니다. 경쟁사 제품은 유튜브 풀 화면이 안 되거나 핀치 줌을 해서 풀 화면을 하더라도 위아래가 잘립니다. 하지만 스마트 에이이백 플러스 투는 좌우로 늘리는 방식으로 유튜브를 풀 화면으로 즐길 수 있는데요. 좌우로 늘린다고 하더라도 어색하거나 영상이 크게 왜곡되지는 않습니다. 아홉 번째, 경쟁사 제품은 실시간 티비 어플을 통해서 영상을 보게 되면 영상이 일부가 잘리기도 하는데 에이이백 플러스 투는 잘리는 것 없이 풀 화면으로 선명하게 영상이 출력됩니다. 열 번째, 이 제품은 경쟁사 제품보다 소비 전류가 낮습니다. 동일하게 유튜브를 재생하면 에이이백 플러스 투는 칠십에서 팔십 밀리암페어가 소모되는데 경쟁사 제품은 백사십에서 백육십 밀리암페어, 가장 높은 제품은 삼백오십 밀리암페어까지도 소모됩니다. 안드로이드 스트리밍 스틱은 기본적으로 전류 공급을 유에스비를 통해서 하는데 이 유에스비는 버전에 따라서 허용하는 최대 전류가 다릅니다. 지금은 거의 대부분이 유에스비 이 점 영을 지원하기 때문에 오백 밀리암페어까지는 지원을 하는데요. 만약 이렇게 소비 전류가 높으면 제품에 열이 발생하고 이 열이 높으면 재부팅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차량에 따라서 유에스비 전원을 무리하게 쓰면 오디오 채널에서 유에스비 전원을 차단시키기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유에스비 전원을 쓰는 이런 차량용 스트리밍 스틱 제품은 저전력 소비가 중요합니다. 물론 내부 부품의 성능을 올린 만큼 속도도 빨라지겠지만 그만큼 소비 전류도 증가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최대한 낮은 소비 전류를 가지도록 설계를 해서 제품이 안정적으로 구동될 수 있도록 하여 소비자가 불편함 없이 사용하도록 만드는 겁니다. 그런 점에서 이 스마트 에이이백 플러스 투는 낮은 소비 전류를 통해서 발열을 최소화하고 이를 통해서 버벅거리거나 끊기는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열한 번째, 부팅을 했을 때 두 개의 앱을 자동 실행할 수 있습니다. 플러스 설정에 들어가서 자동 실행 앱을 하나 선택할 수 있는데요. 여기에서 최근 사용의 빠른 실행을 선택하고 마지막으로 음악을 듣다가 제품을 유에스비에서 뺐다가 다시 연결하면 음악 어플을 누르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음량 버튼만 눌렀더니 바로 이렇게 마지막에 재생했던 음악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열두 번째, 경쟁 제품보다 실제 부팅 시간이 빠릅니다. 시중에 많은 차량용 스트리밍 스틱이 부팅 시간이 짧다는 것을 어필하고 있는데요.
제일 중요한 것은 이 부팅 시간이 끝나고 나서 바로 어플이 실행돼야 한다는 겁니다. 이 경쟁 제품은 이십오 초 만에 부팅이 끝나고 아이콘이 다 뜹니다. 하지만 와이파이 연결은 되지 않았죠. 이렇게 유튜브 어플을 눌러도 실행이 안 되죠. 부팅 오십사 초 만에 와이파이가 잡혀서 일 분 팔 초쯤에 유튜브 영상들이 뜹니다. 그러니까 이 경쟁사 제품의 실제 부팅 시간은 일 분 팔 초인 거죠. 반면 스마트 에이이백 플러스 투를 부팅해보면 사십오 초에 모든 아이콘이 뜨는데 이때는 와이파이가 잡힌 상태입니다. 그리고 바로 유튜브를 실행하면 영상이 뜨고요. 그러니까 아이콘이 뜨는 부팅 시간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인터넷이 연결되어 모든 어플이 바로 사용 가능한 상태의 부팅 시간이 중요하다는 거죠. 그런 면에서 본다면 에이이백 플러스 투는 경쟁사 대비해서 짧은 부팅 시간을 보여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열세 번째, 마지막 사용 어플을 껐다가 다시 실행하면 더 빨리 실행됩니다. 처음 티맵을 실행하면 칠 초 정도 소요되었는데 다시 껐다가 동일하게 티맵을 실행하면 육 초 정도로 일 초 더 단축됩니다. 이렇게 마지막에 사용했던 어플에 대해서는 조금 더 빨리 실행이 됩니다. 열네 번째, 일부 경쟁사 제품은 넷플릭스 영상 재생 시 전체 화면이 되지 않지만 스마트 에이이백 플러스 투는 동일한 영상을 재생하더라도 이렇게 와이드 비율 디스플레이에 전체 화면으로 재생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는 스마트 에이이백 플러스 투의 열네 가지 장점과 사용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참고로 제품명이 스마트 에이이백 플러스 투에서 새로운 이름 안드로이드 에이이백으로 변경되었다고 하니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 제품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알고 싶었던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리바이버였습니다. 감사합니다.